그것이 바로 이 압살롬이 옆구리의 창에, 압, 요압의 창에 나무에 매달려 가지고 압살롬의 상징은 머릿결입니다. 이 머리는 영광이거든요. 자기 영광, 자기 영광. 자기 영광이 상수리 나무에 걸렸는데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상징하는 십자가를. 그리고 압살롬의 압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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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리의 무슨 장군이고 그 요압, 요압 장군의 창은 뭐냐? 그것은 바로 공의를 집행하는 공의를. 그래서 압살롬이 그렇게 매달려가지고 죽는 것은 바로 그는 뭐냐? 자아의 종말을 이야기해요. 자아의 종말. 다윗의 자아의 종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스스로 다윗이 자아를 처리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결국은요, 이 난리판에 다윗이 자아를 처리하는 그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